안녕하세요. 나나캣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결사 대 결사, 결사 대난투 리그 WPK 안내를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팔월 달에 진행되는 더블유케이 리그는 일정표가 이렇게 미리 나왔고요. 지금 시즌팔 렐름 이전이 있었죠. 렐름 이전이 끝나고 나서 전반기 매치업이 진행이 됐고요. 후반기 매치업은 팔월 십오일 곧 이루어질 내용이고 후반 매치업 결과는 팔월 십육일을 나올 거예요. 지금 전반전 매치업은 벌써 끝나가지고 결과가 다 나왔고요. 지금 결사 이렇게 일 조, 이 조, 삼 조, 사 조, 오 조, 육 조, 칠 조, 팔 조, 구 조 이렇게 다 진행이 됐고 지금 경기 결과 일 위는 카렐 사의 뉴신성, 이 위는 론도삼의 크앙, 삼 위는 론도사의 사랑했다, 그리고 사 위는 카렐 이의 혈포. 요렇게 지금 대진 경기 결과 이렇게 공개가 다 완성된 상황이고요. 후반전도 곧 이루어집니다. 팔월 십오일 날 진행이 되고 결과는 팔월 십육일 날, 그리고 결승전은 팔월 십육일 금요일 공개, 팔월 이십이일 목요일 날 진행이 될 예정이에요. 지금 더블유케이는 이번 거는 렐름당이 아니고 결사 대 결사로 이제 진행이 됐고요. 더불어서 승부 예측 이벤트 또 진행이 됩니다. 승부 예측의 신을 찾아라. 팔월 칠일 수요일 정기점검 후부터 지금 마지막 결승전이 이루어지기 전까지 순위 예측을 하시면 다양한 선물 맞춰주셨을 때 선물이 나오고요. 그리고 중간에 바꾸실 수 있더라고요. 음. 승부 예측의 신을 찾아라. 팔월 이십이일이면 아직 멀었죠. 전 후반 매치업 결승 진출 예상 결사와 결승전 일 위부터 사 위까지 순위를 맞춰주세요. 전 후반 결승 진출 예상 결사의 경우 네 개 중에 한 개만 맞추셔도 선물을 드립니다. 결승전의 경우 순위 예측 정답 개수에 따라 선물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승부 예측하실 수가 있고요. 이거는 팔월 십오일 목요일 여덟 시까지 전후반 매치업 결승전이죠. 지금 이제 전반기 매치업은 진행이 됐고 결과가 나왔고요. 아까 전에 안내를 드린 것처럼 이렇게 결과가 나왔고 이제 후반전도 곧 이루어져서 후반전 결과를 예측하셔서 맞추셨을 경우에 또 이렇게 한 개만 맞춰도 형상탈것 고급 소환 선물 상자, 선택 상자, 그리고 가장 많이 예측하신 분은 전설 선택 상자를 줍니다. 그리고 결승전은 한 개 정답일 경우, 두 개 정답일 경우, 네 개 정답일 경우 이게 지금 각각 상자 색깔이 다르죠. 이렇게 나올 예정이니까 이 유알엘은 제가 영상 아래쪽에 남겨놓을게요. 여기 이렇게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처음에 이걸 들어오면은 아마 이게 나올 거예요. 요게 나오면은 요 밑에 승부 예측 이벤트나 요거 누르시면 바로 가거든요. 메인에 있는 요걸 누르시거나 요걸 누르셔서 가고, 그리고 이게 전반전 매치업 좀 참고하셔가지고 후반전을 할 수 있는데 와일드카드도 있기 때문에 음, 예상을 잘 하셔가지고 한번 도전을 해보시고, 이게 되게 많이 줘요. 순위별 보상이 있습니다. 상세 내용 확인하러 가게 하시면은 어떻게 진행이 될 건지, 와일드카드 선발, 와일드카드 같은 경우는 상위 성적을 거둔 여덟 개의 결사이고요. 음. 이거는 이, 이미 끝났어요. 이미 끝났고, 전반 매치업도 팔월 팔일 날, 후반 매치업은 조만간에 이루어지고요. 결승전은 다음 주에 이루어지고요. 그래서 하나만 해도 뽑기권 주니까 그냥 뭐 고르는 거잖아요. 어려운 거 아니니까 편하게 고르셔가지고 챙기실 수 있는 선물 챙기시고, 지금 이것 때문에 아마 결사던전에서 게임할 때 방송을 하시는 분도 있고 방송을 안 하시는 분도 있는데, 보통 이제 이기는 분들은 이제 방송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관심 있는 분들이 있는 라이브 방송 하시는 거 가가지고 보시면은 더 재밌을 수 있습니다. 음, 한 달 동안 진행이 되고요. 여름 이벤트로 만든 것 같아요. 어, 지금 전반기는 끝났어. <laughs> 원래 이제 전반기 끝나기 전에 순위를 예측해라고 하면서 해야 되는데 이미 끝나가지고 이제 결과를 보고, 어, 사실 거의 후반 매치업 안내와 비슷할 것 같은데, 근데 팔월 팔일 진행이어가지고 이미 이제 지난주에 끝나가지고 다들 예측한 대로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예측을 했는데 저는 이제 손이 안으로 굽잖아요. 그래서 저희 팀한테 <laughs> 했는데 지금 안 올라와서 사실 살짝 아쉬운 상황이고, 후반 매치업도 있기 때문에 후반 매치업이 팔월 십오일 오후 여덟 시 경기가 진행되기 전까지니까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은 제가 막 이거 남겨놓은 유알엘 참고하셔가지고 가셔가지고 이거 결승 진출 예상 결사를 맞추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미 끝냈어요. 저 방송할 때 오셔가지고 <laughs> 어, 이길 것 같다, 안 이길 것 같다, 막 이렇게 이제 얘기를 주시는 정보가 있어가지고 이제 정보대로 한 상태이고, 음, 마지막 지금 이제 전반기는 끝났고 후반기랑 결승전 요거 두 개 남았는데 전반기 동안에 승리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금 어제 결사던전에서 이제 보스 잡았죠. 보스 잡고 결사길인데 이제 막 탑도 탑도 정복해야 되고 은근 이게 인원이 정말 많이 중요하더라고요. 센 것도 중요하고 센 사람들이 많으면 무조건 이기겠죠. 재밌는 또 하나의 컨텐츠니까 많이 참여하시고 보상도 받아가시고 승부예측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요. 저는 아홉 시, 매일 오후 아홉 시에 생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 차분한 방송이긴 하지만 프라시아전기 오픈부터 꾸준히 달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어가지고 상점 크리에이터 후원에 왼쪽에 보시잖아요. 나나샵 일일일이 등록해 놓으시면 쿠폰 나올 때마다 쿠폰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후반기 <laughs> 영상으로 또 찾아뵙고요. 오늘은 WPK 이천이십사 년 전반기 매치업 및 결과, 그리고 승부예측 이벤트, 후반기 결승전 이런 거 안내를 드리려고 영상을 촬영을 했고요. 시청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늘 감사합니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더위 조심하시고요. 오늘이 가장 젊은 날, 가장 좋은 날. 늘 평안하시고 득템하시고, 그리고 쟁하시는 분들은 또 즐겁게 쟁을 즐기시고 모두가 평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른 정보로 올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또 뵈어요. 안녕. 뿅.